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이의 페페라고 하죠. 페페 언체인드입니다. 페페 언체인드는 최근 사전 판매에서 무려 칠천사백만 달러를 모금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대 규모의 사전 판매 중 하나로 기록이 되었는데요. 특히 하루 평균 백육십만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입되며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사전 판매에 힘입어 페페 언체인드는 십이월 십일 유니스왑의 상장이 되면서 육백팔십 퍼센트 상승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요 중앙화 거래소 씨에이엑스에도 상장이 예고가 되어 있어서 더 많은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더리움 레이어 투 체인을 기반으로 기존 이더리움보다 백 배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자랑하는 페프는 밈코인 트레이딩에 특화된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하며 다양한 유틸리티와 플랫폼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술과 강력한 커뮤니티를 바탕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더욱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제가 한 달 전부터 구매해 놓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정말 많은 성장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 페프에 이어 또 하나의 역사가 생길 것 같은데요. 페페코인이 있다면 제이의 페페, 페페 언체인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의 페페가 나왔습니다. 바로 월스트리트 페프죠. 사전 판매 열흘 만에 무려 이천육백만 달러를 모금하며 현재 삼천오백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상장 후에 육백팔십 퍼센트 상승을 보였던 페페 언체인드보다 세 배 이상 빠른 속도로 모금이 된 건데요. 이건 정말 말 다 했습니다. 저도 현재 사전 판매에서 구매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개인 투자자에게 시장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공정한 거래 환경 조성, 개인 투자자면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한 플랫폼인데요. 이 웨페를 보유하면 staking 커뮤니티 보상, 트레이딩, 알파 유틸리티 활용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기능이 도입이 되어 있고요. staking을 진행하게 되면 현재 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의 연이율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오억 오백오만 개 이상의 토큰이 플랫폼에서 staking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 코인 정말 머지않아 대장주 페페코인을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고 분석이 되다 보니까 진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페페라고 문자 주시면 구매 방법 관련해서 자동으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 페페 언체인드 때처럼 상장이 되면 육백팔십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 있다는 건데 이 상장 시기가 언젠지를 아는 게 관건입니다.
이것만 예측이 가능하다면 이번 하락장에서 본 손실 한 번에 메꿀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하시면 아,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에 신호가 뜬다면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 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같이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주니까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내년 일월부터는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딱 오십 퍼센트, 유엑스링크 들어가서 육 일 만에 구십팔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어느 정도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간단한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벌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보니까 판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심한 지금 일월 정식 판매 전에 여러분들께 후기도 들을 수 있고 여러분들은 판매 전에 무료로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실 수도 있고 서로 윈윈 하자는 거죠. 오늘을 마지막으로 배포하고 일월부터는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그 전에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다 사용 가능하죠. 한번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좋습니다. 아직은 테스트다 보니까 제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요. 제가 직접적으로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지금까지 한 번도 손실 없이 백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한두 번은 미미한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손실 안 난 게 어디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드려볼 수 있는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려볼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수익 또는 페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